자, 금요일날 씨피아이 예상치 상회가 나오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이 나왔는데 반도체 주들은 상승 흐름이 꽤나 괜찮았었습니다. 그 중에 한미 반도체가 더욱 두드러졌고요. 특히 아주 좋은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장 초반부터 꽤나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렇게 중간중간 하방 압력이 들어와서 주가를 꺾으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어림도 없죠. 지금 반도체들이 재료상으로 너무 좋은 상황입니다. 자, 삼성 그리고 에스케이 얘네들이 중국 공장에 미국 반도체 장비 반입 허용이랑 반도체 수출 규제, 통제 같은 게 지금 완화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업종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에요. 이런 것들이 작년부터 크나큰 변수로서 이 반도체주들의 전반적인 상승을 막는 요소였는데 그게 이번에 해소가 된 거예요. 무게추를 하나 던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전쟁 테마들이 이 수급 블랙홀로서 작용하는 상황이 아니었으면은 금요일날 이 정도 상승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올라갔을 겁니다. 자, 그리고 어쨌거나 지금 상승세가 나온 뒤에 이렇게 육만 원 부근에서 차익 실현이 나와주기는 했지만 이 가격 하락 도중에 거래량이 없는 거를 보면은 이거는 개인의 차익 매물임이 매우 뻔하고요. 그리고 장 막판에 충분히 조정이 들어왔을 때는 이 종가 베팅하려는 세력의 유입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더 올릴 거라는 말이죠, 세력들이. 자, 일단 이렇게 상단 매물대에서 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 구간에서 이 기준선이 새로 생겼죠. 현 구간에서 방어만 나와준다고 하더라도, 가격 방어만 나와준다고 하더라도 이 전쟁에서 차익이 나와서 수급이 돌고 시장이 정상화 되었을 때 이 수급이 본격적으로 대대적으로 들어오면서 어렵지 않게 육만 삼천삼백 원 이 신고가 갱신해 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잔파동 같은 거에 너무 일희일비하실 필요 전혀 없겠고요. 혹시 일어날 까-, 깜짝 하방 이탈, 뭐 갑자기 일어날 너무나도 급격한 급등 시나리오 이런 것들 물론 존재하고 저도 상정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 코스피 종목이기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나올 확률도 적어서 영상 늘어질까봐 포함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그런 것들 궁금하시고 상세 타점 분석 원하시면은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보내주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보유 중이라고 한다면은 평단 비중들도 같이 보내주시면은 아주 저한테 도움이 되겠죠. 상담하시는, 상담 드리는데. 자, 그리고 저는 현재, 현재 시장에 대한 전략에 대해 잠시 이야기를 하고자 해요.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단타에 관련된 건데 수익이랑 직결되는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팔월 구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거시적인 관점에서 전체 시장 흐름 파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금요일날 미증시가 어떻게 마무리가 되었냐 하면은, 일단 이 은행, 은행들은 분기 실적이 꽤나 괜찮게 나오면서 이 가격 방어가 잘 됐어요. 그리고 이 최근에 이 유가, 이 유가가 꽤나 진정이 되었었는데 이번에 급등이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상당 부분 위축이 됐습니다. 지금 이게 왜 이러냐? 지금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의 전쟁, 이게 막 발발을 했을 때는 증시가 반응을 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 전쟁이 막 확대되려는 조짐이 보이면서 그게 유가에도 반영이 되고 지수에도 반영이 되면서 미증시가 강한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 하락장이 예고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렇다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국내 증시는 이미 바닥을 확인한 뒤에 재차 반등이 났었어요. 그리고 이 금요일날 당일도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미 조정분, 이 국내 시장에서 조정분은 이 전쟁 확대, 그리고 기타 씨피아이 등의 악재, 이거를 선반영한 낙폭이에요. 이 긴축이죠. 그래서 진짜 파격적인 대형 악재가 아닌 이상 이런 하락을 이끌어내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악재로는요. 전쟁이 아무리 확전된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또 이런 우려가 있죠. 여기 장기 이평선 이백이십사 일선이 버티고 있는데 이 부근에서 기술적 낙폭이 나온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이거 못 뚫고 내려가는 거 아니냐라고도 하실 수도 있겠는데, 일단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 점이 이 기나긴 낙폭 있지 않습니까? 이게 왜 나왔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거는 미국에서 긴축, 특히 이 연준 인사들이 이 매파적 발언을 막 뿜어냄으로써 긴축 우려로 인해서 우리나라 시장뿐만 아니라 지금 일본, 중국 등 다양하게 이 기간 동안 많이 내렸어요. 근데 이 긴축이라는 악재는 지금 장기적으로 끌고 갈 만한 악재가 아니에요. 이 단기적인 하락 사이클을 유발하는 정도지 뭐 완전한 하락장 이거를 이끌어낼 수 없는 그런 악재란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조금 과하게 나왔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까지 하방 이탈이 나오고 어떻게 보면은 이 지수 핸들링상의 개미털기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별것도 아닌 악재로 떨군 거기 때문에 이 낙폭 지 시작 지점 이천육백까지는 무리 없이 회복해 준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 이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는 과정에서 반대 매매가 대부분 터지면서 더 하락한 그런 경향도 있고 그 덕분에 지금 신용잔고가 꽤나 깨끗해요. 무겁지가 않습니다. 증시가. 상당 부분 여기서 청산이 됐기 때문에 상승 사이클이 무산될 그런 걱정은 할 필요 없을 거예요. 그래도 일단 미증시가 하락은 하기는 했으니까 월요일날 이 부분을 반영하기는 할 거예요. 어떤 식으로 반영이 할, 될 거냐 하면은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지금 첫 번째, 미증시처럼 이 국내 지금 금요일날에 반발 매수세로 치고 올랐다가 그 뒤에 완만하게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이 시작 지점, 상승 시작 지점까지 조정이 나오는 시나리오, 이는 두 번째, 그냥 보합권으로 움직이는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어쨌거나 둘 다 결과적으로는 쉬어가는 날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월요일은. 물론 주말간 주목할 만한 특별한 이슈가 생긴다면은 방향은 틀어지게 될 수도 있을 거지만 크게 보았을 때는 결국 이렇게 갈 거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깜짝 선물 준비했어요. 잠시 그거에 대해 안내드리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일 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헤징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팔월 이십삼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팔월 이십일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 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 자, 증시가 이제 오름세로 가려고 하다가 조정을 받는 날이었어요. 금요일이. 씨피아이 탓인지 생각보다 딥하게 조정을 받은 경향이 있고, 월요일날 증시에서도 쉬어가는 타이밍의 확률이 진짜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선 조정을 어느 정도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 슈팅을 준비하는 이 대시세 종목들을 주워 담기에 진짜 좋은 타이밍입니다. 애초에 아직 부각을 받기 직전이잖아요. 이런 대시세 종목들을 공략을 할 때 이렇게 하방에서 이렇게 기고 있다가 대상승을 시작하기 전 그런 구간이라서 어찌되었건 이 박스권 내에서 보통 흐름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증시가 눌린 날에는 이 박스권 하단에서 추슬 수 있는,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타이밍이에요. 이런 대시세 종목을 담기에. 자, 이런 거 잘만 공략하면은 계좌 자릿수가 바뀌는 전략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집중하셔서 이런 인사이트 놓치지 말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팔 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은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열 번 들어가시면 아홉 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열 번 들어가서 아홉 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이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천오백 퍼센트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천 퍼센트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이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에이아이 테마 중 셀바스 에이아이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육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아이알에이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아이알에이 법안이 초기 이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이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어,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